출근길 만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10절에서 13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오늘의 만나. 빌립은 계산하여 먹게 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말했고 또 안드레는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덩이를 가져왔지만 숫자가 많은 현실 앞에서 믿음이 오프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주님은 떡을 가져 축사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누어 주라 했고 남은 조각을 다 거두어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주님이 불가능과 현실의 벽을 넘어 역사하셔서 믿음을 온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교훈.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할 때 현실의 벽은 높고 실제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현실의 벽 앞에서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순종함으로 현실의 벽을 넘는 믿음을 소유해야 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떡을 나누어 주면서 아마도 그 현실은 넘는 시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현실 앞에서 주어진 말씀에 순종할 때 현실을 넘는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 발견. 하나님은 우리의 배고픔을 간과하시지 않는 분이십니다. 받은 문자. 내 안에 있는 내가 천지를 창조한 것 아니? 보낸 문자. 눈에 보이고 만져지는 것을 기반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쉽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처럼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야 함을 깨닫습니다. 현실의 벽을 넘으려면 그러한 결단이 필요함을 깨닫습니다. 그렇게 현실을 분리해낸다고 할 때 때론 죽을 것 같은 두려움이 찾아오지만 주님을 신뢰함으로 순종하며 나아갈게요. 오늘의 기도. 하나님 아버지, 현실의 막다른 벽에 직면하더라도 아버지의 말씀을 신뢰할 수 있는 힘을 주소서. 우리가 보거나 만질 수 있는 것 이상으로 우리를 지탱하시는 분은 당신이심을 알고 당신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당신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매일 더 강해져서 우리 삶에서 당신의 기적적인 공급과 능력을 목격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